여러분, 고소득 자산가들은 왜 보험에 월 1천만 원, 2천만 원씩 넣을까요? 오늘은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이고 자산을 지키는 전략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세금 부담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연봉이 높으면 종합소득세율이 최대 45%, 배당이나 이자 소득이 많다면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 되면서 세금이 확 늘어나죠. 하지만 보험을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합법적으로 낮출 수 있어요. 두 번째, 인플레이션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보험은 단순히 돈을 맡기는 게 아닙니다. 최근 금리가 상승하면서 보장성 보험에도 환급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 즉, 물가 상승을 고려한 안정적인 자금 운영이 가능하다는 거죠. 세 번째, 상속세, 증여세까지 절세할 수 있습니다. 보장성 보험의 경우 비과세 혜택이 크고 1인당 한도를 잘 활용하면 배우자, 자녀 명의로도 효과적으로 자산을 분배할 수 있어요. 결과적으로 상속세와 증여세 부담을 줄일 수 있죠. 단순히 보험을 든다고 절세가 되는 건 아닙니다. 어떤 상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하죠. 이런 전략을 활용하면 금융소득종합과세를 피하고 건보료 인상을 막고 자산을 지키면서도 불릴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절세 꿀팁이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에 블로그나 댓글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보험닥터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